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복잡하고 변화무쌍한 세상을 살지만은 우리가 한 해를 이렇게 평안하게 보내고 기적적으로 보내고 은혜 가운데 보내면서 또 한 세기를 보내고 다시 한 세기를 맞는 이러한 귀한 기회에 우리로 하여금 살시고 그리고 새로운 천년을 바라볼 수 있는 저희들의 이런 복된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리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아무것도 모르고 살고 있는 저희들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인도해 주셨고 또 아는 것이라도 속수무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는 우리를 사랑하셨으며 당연히 해야 할 일도 하지 않고 이래저래 미루고 남에게 미루고 기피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기까지 하는 저희들을 꾸짖지 아니하시고 이렇게 오래오래 참아주시는 중에 오늘을 맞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하옵나이다. 우리에게 소중한 물질을 주었을 때 바로 쓰지 못했습니다. 우리의 생각은 허망했고 더 큰 것을 가지려 욕심을 부렸고 감당할 수 없는 일을 하려고 했고 그리고 우리의 생각이 우둔해서 마침내 우리는 다 잃어버리고 마는 그런 우를 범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주께서는 우리에게 다시 필요한 모든 것으로 채워주시고 필요한 진리를 깨닫게도 하시고 꼭 있어야 할 소중한 마음들을 가지고 다시 새해를 설계하게 하시오니 그 놀라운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받은 은사가 너무 많습니다. 이 은사를 땅에 묻어두고 할 일을 하지 않는 그런 죄를 범하고 있은 때가 많았습니다. 게으르고 나태한 때도 많았습니다. 시간을 잘못 보냈고 그 소중한 시간을 그렇게 낭비해서는 안 될 것인데 너무도 게으르고 나태하고 또 미련한 가운데 살았습니다마는 하나님이여, 주님이 용서하시고 이렇게 오래오래 참으시는 중에 묵은 해를 보내며 또 새로운 해를 보면서 다시 한번 각오를 다시 하게 해주시오니 하나님, 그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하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소중한 시점에 섰습니다. 지금 우리가 무엇을 생각해야 하겠습니까?
답답하고 괴로웠던 일, 환스러웠던 일, 억울했던 일, 분했던 일 많습니다. 벼랑에 선 것 같이 그렇게 고통을 느낀 때도 있었습니다마는 하나님이여, 그러나 우리가 생각하고 되돌아보는 반성 가운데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잊지 않게 하옵소서. 은혜를 기억하고 은혜를 생각하고 그 은혜에 감격하는 그런 감사의 눈물을 흘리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주의 음성을 가까이 듣게 하시고 바로 내가 정하는 그 현장에 그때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음을 기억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내가 슬픔과 탄식 사로잡힌 때, 억울하여 몸을과 치를 떠는 때에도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나를 붙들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위치로 옮겨주시고 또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을 만나게도 하고 또 귀한 말씀을 듣게도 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전으로 나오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기도하게 하시는 그 크신 은혜가 우리에게 있음을 생각하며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하옵나이다. 원하오니 오늘도 함께 하소서. 주의 거룩하신 능력에 살게 하시고 잠시도 실족하지 않게 하시며 며칠 안 남은 시간이기에 아무렇게나 보내지 않게 하시고 며칠 안 남은 시간이기에 내 일생에 있어서 가장 소중한, 가장 귀한 일, 가장 뜻있는 일을 설계하고 또 하루를 그렇게 의미 있게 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난날에 늘 결심하고도 실천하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다시 결심하는 것까지, 서원까지도 포기해 볼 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여, 이제는 새로운 마음으로 새해를 설계하고 하나님 앞에 서원하며 결단하는 그런 의로움이 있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능력 있게 전해져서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의 마음이 열리게 하옵소서. 교회를 섬기는 주의 일꾼이 기쁨으로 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감사한 마음으로 어떤 직분을 맡든지 맡아지는 그 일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가장 소중한 일인 줄 알고 감사 감격하며 충성을 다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를 진리 위에 세워주시고 모든 거짓과 허위, 위상, 허상으로부터 벗어서 이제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부지런한 백성도 되며 서로 사랑하며 화합하게 하시고 더 이상 서로 무릅짓는 이런 불행이 없게 하옵소서. 지도자들에게 오늘도 밝은 총명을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 북녘 땅에도 은총을 도하사 얼어 죽고 굶어 죽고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아직 들어본 바 없이 그렇게 이데올로기에 매여 고생하는 불쌍한 심령들, 하나님 그 모든 깊은 고난에서 건져 주시옵소서. 우리 그들에게 성탄의 소식을 전하게 하시고 다소라도 그들의 마음에 위로를 전할 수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어서속히 복음 안에 통일되고 내년엔 성탄을 함께 나눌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해외에 있던 여행 중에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군문에 가 수고하는 젊은이들 그리고 수험생들 하나하나 다 돌보아 주시옵소서. 판단이 흐려지지 않게 하시고 주 동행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에 응답하게 하시고 주 앞에 기도하며 거룩히 행하게 하옵소서. 슬픔을 당한 가정이나 병중에 있는 분들, 그리고 많은 가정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나 실직자들의 하나님 큰 은혜와 새로운 용기를 주시옵소서. 주여, 이 날이 복되게 하시고 좋은 소식을 전하고 또 좋은 소식을 듣는 날이 되고 아름다운 일들을 보고 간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오늘 이사야서 32장 계속해서 읽으시겠습니다. 이사야 32장입니다. 본문 말씀이 좀 길어집니다만은 1절로부터 20절 끝절까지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이사야 32장 1절로 20절 지금 시작합니다. 보라, 장차 한 왕이 의로워 통치할 것이요 방백이 그 공평으로 정사할 것이며 또 사람은 광풍으로 피한 폭풍을 가리우는 곳 갚을 것이며 마른 땅에 냇물이 날 것이며 곤비한 땅에 큰 바위가 그늘 같으리니 그는 자의 눈 감기지 아니할 것이고 듣는 자의 귀가 기울이지 아니할 것이며 조급한 자의 마음이 지식을 깨닫고 억울한 자의 혀가 빈첩할 방향할 것이라. 어리석은 자는 다시 존귀하다 칭하지 않겠고 궁핍한 자는 다시 성대하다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은 것을 말하며 그 마음에 불의를 품어 감사에 패역한 말로 여호와를 거스리며 주린 자의 심령을 비게 하며 목마른 자의 마시게 없어질 것이며 궤휼한 자는 그릇에 악한 계획을 베풀어 거짓말로 가련한 멸하며 빈피반자가 마르게 할지라도 그리할 거니 공명한 자는 공명한 일을 도모함 그는 항상 공명한 일에 서리라. 너희 안일한 여자 너희의 목소리를 들릴지어다. 너희를 염려 없는 딸들아 내가 너희 귀를 기울일지. 너희 염려 없는 염이라.
너희가 당황하리니 포도주의 수확이 없으며 열매 거두는 기한이 찔리지 않을 것이며 너희의 안일한 자들아 떨지어다. 너희의 염려 없는 자들아 당황하며 얼지어. 옷을 찢어 몸을 거니고 네 배로 허리를 동일지어. 좋은 발을 하며 열매를 포도주를 위하여 가슴을 위해 될 것이니라. 형극과 질려가 내 백성 땅에 나며 희락의 성읍 기뻐하는 내 모든 성에 나리니 대저 궁핍한 자가 패하며 되며 연자들이 궁핍하되 산과 막대기가 엉기되고 괴율되며 들나귀가 경직하게 악마들이 풀먹는 곳이 될 것임이니라. 필경은 위에서부터 당신을 우리에게 부어주리니 광야가 아름다운 일을 보며 아름다운 밭을 산림으로 여기게 되리라. 그때 공평이 광야에 거하며 의가 아름다운 밭에 있으리니 의의 효유관은 화평이요 의의 평은 영원 평안과 안전이니라. 내 백성이 화평의 집과 안전한 거처 종용이 쉬는 곳에 있으려니와 먼저 산림은 그 우박에 상하고 성읍은 파괴되리라. 모든 기분을 내가 싫을 뿐이고 소와 나귀를 그리로 모는 에는 복이 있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이렇게 좀 특별히 좀 구별된 말씀이옵시다. 32장 전장이 히스기야 왕 통치 이 전체를 계시적으로 해설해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히스기야 왕이 그 좋은 의로운 왕이 왕이 될 때로부터 시작해서 태평대를 누리는 그런 기간, 그리고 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쳐들어옴으로 해서 모든 백성이 벌벌 떨면서 그 고생을 해야 됐던 그러한 그 수난의 기간, 그런 몇 동안에 불과합니다만은 그것은 아주 어려운 기간이었고 마치 모든 것이 다 끝나는 것 같은 절박한 기간이었습니다. 그런 앗수르 왕이 포위해 옴으로써 온 유대 나라가 아주 큰 수난을 겪다. 그러한 기간에 대한 말씀. 그 다음에 그것이 끝난 다음에 다시 회복되는 가운데서 주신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 이렇게 세 단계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계시의 말씀은 히스기야 왕 한 사람에 대한 말씀이옵시다. 그러나 그 히스기야 왕으로 인해서 온 백성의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왕 하나, 의로운 왕 하나를 주시는 것은 바로 그 제가 그 왕에게 있는 복이 아니라 그 백성에게 내리시는 복입니다. 이것이 꼭 생각해야 될 부분입니다. 우리는 자연을 먼저 생각하고 환경을 먼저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언제나 그게 아닙니다. 사람을 먼저 생각합니다.
사람에 의해서 환경이 좌우됩니다. 사람이 선할 때, 백성이 의로울 때에 자연도 복을 받아서 풍년도 되고 곡식도 넉넉하고 그리고 그 자연이 또한 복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사람이 잘못될 하나님께서는 그 땅에 흉년도 내리고 재난도 내리고 그리고 많은 질병도 내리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자연에 의해서 사람이 좌우되는 게 아니라 사람에 의해서 자연이 답니다. 또 사람은 또 뭐냐면 그 사람의 지식이냐 재산이냐 능력이냐 그게 아닙니다. 도덕성입니다. 또 도덕성의 그 뿌리는 그 종교입니다. 그게 신앙이 것이다. 그래서 그 사람이 중요하고 그 사람의 도덕성이 중요하고 그 도덕, 그 뿌리가 되는 그 신앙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과 그 신앙이 바로 때 결국은 환경도 좋아지고 나라도 자연도 함께 받게 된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 거로 가장 큰 축복은 뭐냐면 사람에게 내리는 축복이요. 또 좀 더 깊이 말씀을 드리면 사람에게 내리는 신앙적 축복입니다. 그 사람이 바른 신앙을 가지게 된다. 그리고 그 신앙으로 인해서 바른 도덕성과 또 의로운 성품을 가지게 될 때 그 자체가 복입니다. 그러니까 우선은 잘 살고 못 살고 뭐 물질적인 건 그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사실은 우리도 이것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가끔 보면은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지금은 제가 뭐 이제 여러 가지 일로 인해서 이렇게 심방을 못 합니다만은 옛날에 심방 많이 할 때 심방 많이 해봐서요. 하루에 34집까지 했으니까요. 아침에 새벽에 새벽 기도에 마치고 바로 나가서 심방을 해서 저녁 먹고 밤에까지 10시까지 직장에서 돌아온 사람들의 가정까지 심방을 하고 그런 심방 위주로 이렇게 목회할 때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다니다 보면 그때는 전부 다 걸어 다니니까요. 좋은 집을 나가기도 하고 또 오막살이 집에 들어가기도 하고 또 남의 집에 제빵살이 하는 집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저는 기어 들어가는 집도 있고 뭐 그냥 가난하고 부하고 그 천태만상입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아주 어쩌다가 좋은 집 앞을 지나가게 되면 큰 집 아주 참 정 부러울 만큼 잘 지었어요. 그리고 같이 가던 일행들이 꼭 한마디 합니다. 와, 좋다. 저런 집에 사는 사람은 참 좋겠다. <laughs> 그래요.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같이 가는 여전도사님이 그 양반이 또 그렇게 집에 대한 탐심이 많아요. 또 쳐다보고는 그 혼자 사는 분인데 그런 얘기를 해요. 아주 참 집 좋습니다. 저런 데 살면 얼마나 좋아. 그래요.
그러면 제가 옆에서 꼭 한마디 합니다. 집만 좋으면 뭐라고, 사람이 좋아야지. 그러고 사세요. 그러고 말아요. 집이 아무리 좋으면 뭐라겠어요. 그 집에 누가 사느냐가 중요하죠. 그 사는 사람의 도덕성이 중요하죠. 그 사는 사람의 신앙이 중요하죠. 그 좋은 집 가지고 그 뭐 홈바까지 만들어 가지고 밤낮 사람들 초대해 가지고 술 먹고 그리고 춤추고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소란하게 그 가정 불화가 일어나고 그 좋을 게 뭐 있어요? 오막살이만도 못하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 거로 언제든지 이 성경은 사람을 먼저 말하고 있고요. 또 사람에 대한 것은 도덕성과 신앙을 말하고 이제 이 위에 하나 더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지도자를 주시는 거예요. 좋은 지도자. 이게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권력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이 다 은혜 가운데 살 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때는 먼저 좋은 지도자를 주세요. 좋은 지도자에 의해서 백성을 다스리게 한단 말입니다. 그런데 좋은 지도자가 보이질 않아요. 하나님이 좋은 지도자를 다 걷어갔어요. 그리고 좋지 못한 사람, 오늘 성경에도 반영되고 있습니다만 어리석은 자를 존귀하다, 미련한 자를, 악한 자를 이렇게 세우게 되면 그 자체가 재앙입니다. 그 자체가 화근입니다. 재앙은 뭐 흉년이 재앙이 아닙니다. 악한 지도자 서는 것, 그게 재앙이에요. 좋지 않은 사람이 왕위에 올라가는 것, 지도자가 되는 것, 이것이 그 백성에게 내리시는 하나님의 큰 심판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는 히스기야 왕을 세우실 때 참 역대의 왕 중에 가장 훌륭한 왕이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왕을 들어서 이제 유대나라 왕을 삼으십니다. 히스기야 왕이 다스리는 동안 40년 동안 온 나라가 평안합니다. 그리고 중간에 어려운 일이 있었습니다마는 그것도 왕 혼자서 문제를 해결합니다. 아시는 대로 히스기야 왕이 혼자 답답한 산헤립이 보낸 그 협박장을 들고 하나님의 성전에 가서 이것을 펴놓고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저 하나님을 모르는 무지몽매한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조롱하고 저주하고 있습니다 하고 편지를 놓고 협박장을 놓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앗수르 왕을 물리쳐, 앗수르 군대를 물리쳐 주시고, 또 히스기야 왕 자신도 또 조금 너무 일이 잘 될 때 그만 너무 뽀하기만 하면 그만 실수하기가 쉬워요. 사실은 어려운 일 당할 때에도 실수하기 쉽지만은 너무 일이 잘 될 때, 평안할 때 더 큰 실수하기가 되죠. 이 사람 자기가 일하는 것이라든가 왕 나라를 다스려야 된다는 중요한 책임은 잊어버리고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굉장하다고 칭찬하고 뭐 이렇게 하니까 뭐 그냥 기분 좋아서 뭐 그만 외국 사람들에게 그 많은 수진 보화들을 이거 다 보여주고 말았단 말이에요. 이걸 정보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쳐들어오지 않습니까? 아무튼 히스기야 왕은 또 자신이 또 병들었죠. 죽게 됐잖아요. 종초가 나서. 그럴 때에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이 벽을 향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유명한 얘기 아닙니까? 히스기야 왕이 이렇게 기도함으로써 하나님께서 15년 생을 연장해 줍니다. 자, 이제 생각해야 됩니다. 이러한 왕, 이 한 왕, 하나님을 섬기는 왕, 의로운 왕, 그리고 어려운 일 당할 때에 모든 책임을 잘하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할 줄 아는 왕, 그리고 문제를 해결하고, 그리고 생명이 다할 때에도 하나님 앞에 맡기고 위탁하고 기도할 줄 아는 그런 왕 말입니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참 우리는 이런 지도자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늘 해봅니다. 저는 미국에 가서 이게 달러를 쓸 때마다 가끔 이렇게 봅니다. 그 달러 뒤편에 이렇게 보면은 비록 작은 글자로 썼지만 자세히 거기 보면요. In God we trust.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조그마한 동전 하나를 놓고 봐도 그 뒤에 In God we trust 썼어요. 이것을 돈에다 새겨 넣는 바로 그 사람들의 믿음이 얼마나 훌륭했습니까? 그걸 국회에서 통과해가지고 이걸 돈에다가 이걸 써라. 돈을 쓴다고 돈을 의지해서야 되나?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지 해서 이것을 써놓고 지금 가끔 그걸 지워버리자고 말하는 그 못된 사람들이 미국에 있단 말이에요, 지금도. 그래도 아직은 지탱하고 있는데, 자, 이거 보세요. 이런 지도자. 또 학교에서는 반드시 일주일에 2시간 성경을 가르쳐라. 성경 가르쳤거든요. 그래서 그 나라가 그 복을 받았는데 이걸 또 종교는 자유인데 왜 기독교만 가르치느냐? 가르치려면 모든 종교 다 가르쳐야지. 그걸 뺐잖아요. 그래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말해요. 예? 우리 고등학교, 중학교, 국민학교에서 성경 가르치는 것을 빼버렸기 때문에 이 나라가 이 모양이고 이 젊은이가 이 모양이 됐다고. 그런 거로 다시 성경을 가르쳐야 한다 하는 그런 강한 운동이 일어납니다만 아직 역부족입니다. 이거 보세요. 지도자.
좋은 지도자가 하나 나타난다. 얼마나 귀합니까? 예? 옛날에 맥아더 군도 참 훌륭한 분이었어요. 그는 아무리 전쟁터에서 바쁘고 그거 뭐 그렇게 정신없이 바쁜 시간을 보내도 하루에 한 장 성경을 읽지 아니하고는 잠자리에 들지 않았다. 얼마나 훌륭하고 경건한 사람입니까? 그가 그 연설한 연설문 많이 남아있죠. 그 기도문이 남아있죠. 그건 장군이에요. 군인입니다. 직업 군인이에요. 한편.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신앙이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가 늘 아브라함 링컨이라든가 조지 워싱턴 이런 사람들의 얘기를 우리가 늘 합니다만은 참 너무나 부럽고 훌륭한 점이 많아요. 무엇보다도 신앙으로. 그러면 여기에 보면 장차 한 왕이 의로 통치할 것이요. 히스기야 왕을 지칭하는 거예요. 좋은 왕을 주리라. 이것이 복이요. 이게 이스라엘 유대인에게 내리신 하나님의 복이었는데 이 한 왕이 이렇게 의롭게 나타나게 될 때 방백들 전부가, 정치가들 정부가 여기 공평으로 정사할 것이며 사람은 광풍을 피하는 곳, 폭우를 가리우는 곳 같을 것이며 땅은 마른 땅의 샘물 같을 것이며 곤비한 땅의 큰 바위 그늘 같으리니. 모두가 왕을 의지하고 방백을 의지하고 평안하게 될 것이다. 특별히 여기 보니까 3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보는 자의 눈은 감기지 아니할 것이요 듣는 자의 귀가 열릴 것이다. 눈이 열리고 귀가 열린다 하는 말이에요. 예? 망할 때는 꼭 귀가 멀어. 좋은 말을 듣질 않아요. 좋은 말을 말하는 사람도 없어요. 예? 눈도 어두워지고 귀도 어두워지고 입도 어두워져요. 그러면 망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히스기야 왕이 의로운 정치를 해서 뭐가 평안하게 되니까 잘 듣게 돼요. 잘 보게 돼요. 그래야 바른 정치가 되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답답해하는 것은 아무래도 정치가들이 잘 못 보는 것 같아요. 잘 못 보는 것 같아요. 판단이 흐려지는 것 같아요. 상기하의 일들이 많이 생겨요. 눈이 흐려지고 귀가 어두워지는 게 이게 망조거든요. 이게 심판이에요. 그런데 오늘 여기 보니까 보는 자의 눈 감기지 않고 듣는 자의 귀가 기울어질 것이다. 잘 듣는 백성의 소리를 잘 듣고 하나님의 성도 잘 듣는 그런 때가 될 것이다.
조급한 자의 마음이 지식을 깨닫고 억울한 자의 혀가 접하여 말을 분명히 할 것이다. 자, 어리석은 자를 다시 존귀하다 칭하지 하겠고 궤휼한 자를 다시 정대하다 하지 아니하리라. 아주 귀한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모두가 하나님의 주시는 의와 평강을 누리게 될 것이다. 그 다음에 이제 9절부터 보면은 그러나 이들에게 어려운 때가 한 번 있겠다 하는 것이요. 그 어려운 때에 대해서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너의 안일한 부녀들아, 너무 평안하여. 아무 문제도 없으니까 평안하기만 하나. 그리고 그러나 내 목소리를 들을지어다. 너의 염려 없는 딸들아, 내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이제 10절. 너의 염려 없는 여자들아, 1년 남짓 지나면 너희가 당황하여 하리니 포도 수확이 없으며 열매 거두는 기한이 이르지 않을 것입니다. 너희 안일한 여자들아, 떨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자들아, 당하여 할지어다. 옷을 찢어 몸을 드러내고 배로 허리를 동일지어다. 이런 답답한 게도 앗수르 왕이 와서 예루살렘을 포위하게 되고 온 유대 나라를 전부 점령해가지고 이제 포도를 거두지 못해요. 농사하지 못해요. 이미 있는 것 이거 다 먹고 나면 끝이에요. 참 어려워요. 바로 이런 시간이 되거든요. 심지어는 그 예루살렘을 일단 포위해 놓았기 때문에 밖으로 하지 못해요. 거기에 있는 사람들은 그대로 그 있는 식량 다 먹고 나면 끝나는 거예요. 앗수르 왕은 그걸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자, 이런 절박한 시간이 있을 것이다. 그런 거로 회개하라. 온 백성이 회개하고 히스기야 왕이 이것을 책임을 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함으로 문제의 해결을 본 것을 여기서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어려운 일이 다 끝난 다음에 16절 이하에 보면 다시 말합니다. 그때의 공평이 광야에 거하며 의가 아름다운 밭에 있으리니 그랬습니다. 그 의의 결과로서 화평이 있고 의의 결과로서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 있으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어려운 시간이 지난 다음에 이 일로 인하여 모든 백성이 왕을 존경하게 되고, 그렇지 않습니까? 히스기야 왕 같은 이러한 의로운 왕, 또 그런 사건을 통해서 왕이 더 높임을 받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전에도 한 왕으로 알았지만 이 앗수르 왕이 포위한 다음에 그때의 히스기야 왕이 한 처사 얼마나 훌륭합니까? 온 백성에게 기도하라고 선언하고 본인이 성전 앞에 나가서 기도해서 하나님께로 응답을 받았다. 이 소문이 쫙 퍼질 때 모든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흐뭇하고 얼마나 감스러웠겠어요. 이제 왕에 대한 존경심이 아주 끝에 이릅니다. 우러러보게 됩니다. 그럴 때 온 백성이 편안합니다. 한번 폭풍이 지나가긴 했습니다마는 이 일로 인해 한마디로 말하면 종교 개혁이 된 것이에요. 정치 개혁이 된 것이에요. 온 국민이 하나님 앞에 경외해집니다. 바라는 것은 이런 시간이 오래 갔으면 좋겠는데 사람들이 그렇지 못해요. 그게 또 문제죠. 이런 은혜의 시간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유로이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